안녕하세요. 여도훈입니다. 저는 지금 퇴근길 어딘가를 잠시 들르러 가는 길인데요. 여러분은 한강뷰 아파트 어떠세요? 뭐 돈만 있다면야 시원하고 탁 트인 그 한강뷰를 마다할 이유는 사실 없죠. 근데 좀 비싸서 문제죠. 한강이 보인다 하면 일단 프리미엄이 붙으니까요. 그렇다면 서울인데 한강뷰에 한강공원은 코앞에, 또 두 개의 지하철 호선이 겹쳐지는 지하철역이 걸어서 십 분도 안 걸리는 위치라면, 그런데 팔십 제곱미터대 아파트가 칠억도 안 되는 매매가라면 어떨까요? 음, 여의도나 상암에 직장을 두신 분들이라면, 그리고 한강뷰를 좋아하는 저 같은 분들이라면 관심을 좀 가질 법한 그런 아파트인 것 같아서, 그런데 어떻게 서울에 이런 한강뷰에 이런 아파트가 육억 원대 후반일까 궁금한 마음에 찾아가 봤습니다. 사실 여긴 제 친구가 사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친구 집에 놀러 갈 때마다 한강뷰 참 좋고 공원도 바로 앞인데 매매가를 들어보고 아니 정말? 싶어서 오늘 그 궁금증을 좀 풀어보고 이 한강뷰, 한강변 아파트의 장단점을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돈 되는 돈티비 하다하다 이제는 임장활동까지 하네요. 여러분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여의도에서는 차로 십 분 정도 걸립니다. 물론 막히지 않는 시간 기준으로요. 자세한 입지나 주변 소개는 영상에서 함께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돌리는 순간 짜잔! 바로 저 아파트입니다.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? 어머나, 소리 녹음이 안 됐어요. 근데 저는 잘 됐다 생각을 했어요. 왜냐면 주변에 매미 소리가 너무 커서 아, 이 사운드 어떡하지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아주 컴팩트하게 이 아파트의 장단점, 그리고 왜 가격대가 상대적으로 낮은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 아파트가 제게 매력적으로 느껴졌던 가장 큰 장점, 바로 위치입니다. 지하철역에서 가까운 것도 좋지만 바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탁 트인 한강뷰가 보이고 바로 앞이 한강공원이에요. 또 아파트 앞에는 한강공원 편의점도 있어서 라면 한 그릇 하면 너무 좋겠죠. 그리고 뭐 운동하기도 좋고요. 보통 같은 아파트더라도 한강뷰가 보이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일억 원 정도까지 차이가 난다고 하는데, 이 아파트는 전세대 한강뷰임에도 불구하고 주변 다른 아파트 대비해서 가격 메리트가 있더라고요.
이 가격에 대한 이유는 잠시 뒤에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런데 아쉬웠던 점은 이 아파트가 음, 왜 이렇게 구조를 짰는지 모르겠지만 한강뷰 쪽이 베란다가 아니라 주방 쪽이라서 한 번에 거실에서 바라보는 view가 아니에요. 제가 만약 이곳에 거주한다면 전 대대적으로 리모델링 할 것 같아요. 제 친구가 살고 있는 팔십 제곱미터형에는 또 A타입과 B타입이 있는데요. 이 두 가지 타입에도 가격 차이가 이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해요. A타입은 방까지 창문이 트여 있는 구조고요. B타입은 저 방 쪽이 막혀 있거든요. 이건 제가 부동산 찾아가서 들은 이야기고요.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교통입니다. 우선 바로 앞에 올림픽대로가 있다는 점, 뭐 운전하는 분들에게는 매우 좋겠고요. 대중교통 중에서 지하철 이 호선, 구 호선, 당산역이 근접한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친구는 뭐 다소 느릿한 친구의 걸음으로 한 칠 분 정도면 집에 도착한다고 합니다. 역 근처에는 번화한 상가나 음식점도 많은 편이고요. 그리고 주변에 워낙에 직장인들이 많이 분포하는 여의도, 그리고 강 건너서 상암 미디어시티도 차로 이동해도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. 그리고 차로 다리 하나 건너면 바로 홍대입니다. 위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참 괜찮은 지역 같아요. 그리고 또 다른 장점, 이건 상대적인 메리트인 거죠. 가격 정말 무시할 수 없어요. 한강이 보이는 아파트 중에 이렇게 지하철역이 코앞에 있고 한강공원이 바로 앞인데 육억 원대 후반 팔십 제곱미터대 혹시 더 있나요, 서울에? 있으면 저도 좀 알려주세요. <laughs> 반대로 단점을 이야기하자면요. 앞서 한강뷰 이야기하면서 아쉬움을 드러냈던 이 아파트의 구조예요. 반대로 이 구조가 베란다가 한강 쪽이었다면 너무 좋았겠다 싶은 거죠. 그리고 친구가 네 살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학교가 근처에 있기는 하지만 이 학군을 따지는 부모들에게는 매력이 좀 다소 떨어질 수 있다고도 이야기하네요. 또 친구가 직접 겪은 한강공원에 대한 단점도 있는데요. 이 친구는 이 한강공원이 반포 한강공원 정도로 좀 더 환해지고 커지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던데요. 저는 여기 바로 앞에 요트 같은 배도 탈 수 있고 이런 곳이 가까워서 좋아 보였지만 이 수풀이 좀 엄청 무성하게 형성돼 있어서 밤에 혼자 나오기가 좀 무섭긴 하대요. 그리고 어찌 보면 아파트를 투자 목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에게는 치명적인 단점이 될 수도 있는 것이 있는데요. 바로 재건축 안 되는 부분입니다. 이것도 부동산을 찾아가서 직접 중개사분께 여쭤봤는데요. 이 아파트는 이십 층짜리 네 개 동의 아파트예요. 구십오 년도에 지을 당시에 총 삼백팔십사 개 세대의 아파트를 지으면서 용적률을 꽉 채워서 지었기 때문에 재건축의 경우에는 더 크게 지어야 하잖아요. 그래서 불가능한 상황이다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. 정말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재건축에 대한 기대는 일단 접어두는 게 좋다고 하니까 투자 목적의 재건축이 걸림돌, 이건 좀 고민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단순한 거주 목적이라고 하더라도 내가 사는 집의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면 사실 좋잖아요. 그리고 강이 가깝고 앞이 탁 트인 구조라서 강 쪽의 방이나 베란다는 겨울에 좀 많이 춥다고 해요. 이것도 단점 중에 하나일 수 있겠죠. 친구가 사실 이 집을 매우 만족해서 매매를 고려하고 있었는데요. 제가 이 인터뷰를 한다고 했더니 친구의 남편이 아, 소문나면 가격 더 오르면 어떡해 하면서 이 영상을 안 만들었으면 좋겠다 <laughs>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. 근데 제가 뭐 그 정도로 영향력이 있는 건 아닌데 뭐 어쨌거나 그 정도로 거주자 입장에서 꽤 만족하고 살고 있다라는 것 같습니다. 이 아파트는 한강 조망이 로망인, 그리고 한강공원을 즐기고 주변 지역에 직장을 둔, 여기에 아이가 없거나 혹은 싱글 혹은 부부만 살고자 하는 분들에게 음, 제 생각에는 꽤 적합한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왜 이렇게 이 아파트가 저평가되었는지 부동산 중개사분 만난 이야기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친구와 함께 부동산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부동산이 근데 아파트 상가에 두 개나 있네?
그래도 치열하셔.
근데 사장님, 여기가 한강 보이고 위치 좋은데 가격 덜 오른 게 재건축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?
일단 그런 것도 있고 영등포니까.
중개사분께 여쭤봤어요. 상대적으로 가격이 낮은 이유를 두 가지 말씀하시더라고요. 같은 지역 다른 아파트보다도 낮은 가격의 이유는 재건축이 불가능한 것, 그것이 좀 크고요. 다른 지역 한강뷰 아파트보다 가격이 낮은 이유는 영등포라는 지리적인 또 지역적인 디스카운트가 있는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. 이러한 부분들을 감안하고 나서도 저는 음, 친구가 사는 걸 쭉 보면서 꽤 괜찮은 지역에 살만한 아파트구나 라는 생각 많이 들었어요. 어떻게 오늘 저의 첫 임장활동은 잘 보셨나요? 개인적인 호기심과 궁금증으로 시작된 영상이었어요. 제가 다녔던 그 시간들에 반의 반의 반도 담지 못했지만 어쨌든 한강변 아파트 꿈꾸고 계신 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또 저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부동산이 있다면 이번 영상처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